들면 엘리 선생님하고 똑같이 영어로 바로 말하시면 돼요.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로 오세요. 그러면 Come here. 그렇죠. 저기로 가세요. Go there. 여기로 와 주세요라고 한다면, Please come here. 저기로 가 주세요. Please go there. 조금 빠른가요? 좀 천천히 해볼게요. Okay. 자 그러면 내가 지금 가고 있어요라고 한다면, I'm coming. 그렇죠. 내가 어딘가 누구를 만나러 가고 있어요. 그 사람한테 가지 않고 다른 사람을 만나러 가고 있다면 가고 있어요. I'm going. 그렇죠. I'm going. 그렇겠죠. 혹시 여기로 오고 있나요라고 물어보려면, Are you coming here? 그렇죠. Are you coming here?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우리 돌아간다라는 표현했었어요. 네. 그렇죠? 다시 돌아간다. 난 내일 다시 돌아간다. 그러면 어. 만약에 한국에 있는 분에게 내일 내가 한국으로 다시 돌아간다 아까 뭐라고 했죠 I'm coming back to Korea tomorrow 그렇죠. I'm coming back to Korea tomorrow 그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그런데 외국인하고 대화했었어요 수영장에서 풀에서 어, 다른 나라 사람을 만났어요 언제 한국으로 돌아가시나요 라고 물어봤을 때저 내일 다시 한국으로 가요 라고 한다면 I'm going back to Korea tomorrow 그렇죠 어, come here t h e go there 라는 표현 우리 좀 헷갈렸던 표현들 이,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go come도 했지만 음. 다녀왔다 라는 거 마지막 하나 집어 본다면 음. 다녀왔다 라는 표현을 많이 쓰세요. 갔다 왔다 음. 한국말에는 갔다 왔다 go와 come을 두번 말합니다. 그런데 어, 음. 영어에서 는한 번만 얘기하죠. 나는 제주도 에 음. 다녀왔다. 뭐라고 할까요 어떻게 말할까요 제가 물어봤는데요. <웃음> <웃음> i went to 제주도. 그죠 I went to 제주아일랜드 하면 되겠죠? 네. 다녀왔다는 I went to. 제주도에 다녀왔습니다는 mm -hmm. went to잖아요. Mm -hmm. 그러면 제가 자식들이 있어요. Mm -hmm. 자식들이 제 집에 놀러 왔다가 갔어요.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말해야 되죠? 그렇죠. 방문했다라는 표현보다 우리는 다녀갔다라는 음. 표현 쓰네. 다녀갔다. 다녀갔다니까 go or went, go와 come to 뭘 써야 될까. 하나만 쓰면 되겠죠. Uh, my children came to my house last weekend. 음. 지난주에 저희 자녀들이 저희 집에 다녀갔어요. 왔었다. 음. 왔었다는 건 과거예요. 그런데 가고 없는 거죠. 그래서 came 쓰면 되고요. 내가 갔다 온 거는 went 쓰면 되겠죠. 그렇죠. 네. 이제 우리 갔다 왔다 했을 때 go와 come을 다 쓰시려고 하지 마시고 went 쓰거나 came 쓴 것까지 go와 come에 대해서 한번 오늘 다뤄봤고요. 제가 문장을 말하면 엘리스님랑 어, 똑같이 영어로 바로바로 바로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작해 볼까요? 네. 첫, 첫 번째 표현이었죠? 네, 부탁하는 표현이에요. 이쪽으로 좀 와주시겠어요? 라고 한다면, Can you come here? 그렇죠. 좀더 부드럽게 예의를 갖춰야 된다. 그런다면, 여기로 좀 와주세요. 라고 얘기할 때, Could you come here? 그렇죠. Could you come here? 이건 꼭 물어보는 문장, 의문문 같지만, 우리가 뭐뭐 뭐 해주세요. 라는 표현도 된다는 거. 그렇죠. 자, 그 다음 우리가 저기로 좀 가주시겠습니까? 저기로 갈수 있어요. 저기로 가주세요. 라고 편하게 얘기할 때는 Can you go there? 그렇지. Can you go there? 좀 우리가 could를 사용한다면 Could you go there? 그렇죠. 근데 누군가가 나한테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물어봤을 때 대답은 어떻게 할까요? 할수 있으면. Okay, 음, sure. 그렇죠. 그런데 내가 거기에 갈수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럴 때 I'm sorry, I can. 그렇죠. I'm sorry, I can. 그죠. No라는 표현보다 I'm sorry, I can. No, I can보다 훨씬 부드러운 표현이 된답니다. 자, can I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리로 제가 돌아가도 괜찮겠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Can I go back to my seat? 그렇죠. Can I go back to my seat? 자리로 돌아가겠다는 내 의지를 말하는 것도 같아요. 그런데 제가 따라가도 괜찮을까요? 라고 조심스럽게 물어본다. Can I come with you? 그렇죠. Can I come with you? 또는 음. Could I come with you? 좀더 예의를 갖춰서 정말 조심스럽게 물어본다 그러면 May I come with you? 그렇죠. May, May I come with you? 그렇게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럴 네. 때 어, 물론이죠 라는 대답. Sure, mm -hmm. why not? Why not? 그렇죠? Why not? 눈썹도 약간 살짝 올려주시면서 Why not? 해주시면 좋고요 <laughs> 만약에 안 된다라고 할때 같이 할수 없다. 그러면 어떻게할까요 I'm sorry. 음. I'm sorry. You can't. You can't. 그렇죠? I'm sorry, you can't. 그렇게 할수 없어요. I'm sorry. 그쵸? I'm sorry 자체가 벌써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표현이 되겠죠? 자확장된 표현으로 좀 문장을 좀 길게 연습을 해봤고요. 두 번째 문장 제가 했던 거 우리가 저희가 했던 거죠 어, 공원에서 봅시다라고 한다면 see you at the park 그렇죠 see you at the park 할수 있겠죠 그러면 어 공원 안에 뭐가 있다? 어, 공원 안에 토끼들이 있다. 라고 하는까 There are rabbits in the park. 그렇죠. 한국인들은 뭐가 있다. 그러면 토끼가 공원에 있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rabbit이 먼저 나올 것 같지만, 우리 수업 시간에 여러 분 항상 하죠. There is, there are를 꼭 써주셔요. 써주셔서 뭐가 있다. 라는 표현은 이렇게 써주시면 좋겠다. There are rabbits. 그렇죠. 자, 한강에서 만납시다. 라고 할 때, see you in the river. 그렇 어, 그렇게 in the river 하면 안 되고. <laughs> 여러분들 맞게 하셨겠죠? see you at the river. 그렇죠. see you at the river. 그렇죠. 어, 뭐, 뭐, 강에서 강 만나자. see you at the river. 그렇죠. 한강에서 만나자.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겠습니다. 네. 두 가지 표현을 해봤었고요. 마지막 시간을 얘기하는 표현이에요. 그렇죠? 어, 8시에 난 도착할 거랍니다. 어그 어, 시간이 만약에 저녁이다. 그럼 저녁 8시에 도착할 거예요. 어떻게 할까요? I will arrive there 8 o'clock in the evening. 그렇죠? 8 o'clock in the evening 또는 8 p.m. PM. 그렇죠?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되겠죠? 나는 일주일 뒤에 돌아올 거야. I will come back in a week. 그렇죠? in a week, in a month, in a year. 1년 뒤에 오겠다. 이런 표현도 우리가 in을 사용해 봤습니다. 자 그럼 한국말로 제가 물어보고 앨리스 님이랑 똑같이 같이 영어로 하는 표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 생각에는 나는 8시에 거기에 도착할 것 같아 라고 한다면 I think I will arrive there at 8 o'clock in the morning 좀 길어요. 그렇죠? 좀 길죠? 어, 아침 8시라고 얘기했어요. 아, 아침 8시. 그러면 우리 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그 문제 다시 해볼까요? I think I will arrive there at 8 o'clock in the morning 그렇죠, in the morning, at 8 a.m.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조금 길지만 영어로 붙이시면 돼요 I think, 그렇죠? I will arrive 언제? at 8 o'clock, 그렇죠? Uh, 8 o'clock in the morning, in the evening, 그렇죠? 뒤다 붙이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장 해볼게요 어, 나는 그 공원에 토끼가 많이 있다는 거 알아 라고 얘기한다면 I know there are rabbits in the park 그렇죠. I know, 알아 천천히 쉬시면 돼요. 너무 급하게 문장을 선생님처럼 우리가 얘기할 때 이렇게 선생님은 쭉 이어서 하셨는데 어, 나는 좀 끊어서 하고 싶다 천천히 <laughs> 하셔도 됩니다. 그렇죠? <laughs> 다시 한번 해볼까요? I know there are rabbits in the park 그렇죠. I know there are rabbits in the park 그렇죠. 어, 여러 가지 그렇죠. 차 안에 차 안에 우산이 내 차에는 우산이 많이 있어요. 그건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어? 어. I know there are umbrellas in my car. 그죠. What umbrellas? 우산들이 많이 있다. 어디 있다. 뭐가 있다라고 할 때, 그러니까, there is there are. 쓰렸던 것도 기억해 주시고 자, 나는 어, 일주일 뒤에, 일주일 뒤에 그 사람이 다시 돌아올 거라는 걸 알아요. 확신해요. 그러면? <laughs> I'm sure he will come back in a week. 그렇죠? I'm sure he will come back in a week. 그렇죠? I'm sure. 이런 표현은 한국말로 말하면 뭐 상담한다, 뭐정도니까요 음, 그렇죠? 그렇죠? 아, 확실해요. 확실해. 확실해. 그렇죠? 아마 분명히 돌아올 거야. 이런 표현 I'm sure. 그렇죠? 어, 확실합니까?라고 물어본다면 우리가 Are you sure? 그렇죠. Are you sure? 그렇죠. 대답할때도맞아 라고 할때 물론이죠. Sure, sure 같이 쓰죠. 그런데 나는 그 사람이 일주일 안에 돌아올 거라는 거는 잘 모르겠어. 확실히 없어요. 그러니까 잘 모른다고 라 얘기할 때는 I'm not sure he will come back in a week. 그렇죠. I'm not sure he will come back in a week. 그렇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쓴디였고요. 앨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